일본 경제의 특징 중 하나는 지난 30년간 임금 상승이 전무했다는 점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물가 또한 오르지 않고 있죠. 사실 임금 상승이 없었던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물가 상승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또 임금이 정체되어 있었기 때문에 구매력은 약화되었고 이에 따라 경제가 활력을 잃으면서 물가 역시 자극을 받지 않고 있기도 합니다. 이제 일본의 물품 서비스 가격은 전 세계 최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선진국 물가라고 보기에는 거리가 멀죠. 이렇게 일본인들은 근 30년 동안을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일본 소비자들은 물가가 오르는 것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것이 당연합니다. 임금이 정체되어 있는데 물가가 오른다는 것은 생각할 수 없는 것이죠. 이제 일본에서는 비싸고 좋은 상품보다 싼 게 비지떡이지만 비지떡이 낫다는 인식이 소비자와 경제 주체 사이에 널리 퍼져 있습니다. 가격 인상은 당연 생각할 수 없고 값싼 것에 일본 소비자들은 병적으로 집착하고 있다 말할 수 있을 정도죠. 결국 싸구려만 지향하는 사회가 바로 일본 경제가 된 겁니다. 이런 일본인들의 모습은 독일 유력 주간지 포커스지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포커스지는 2022년 5월 3일 일본의 미니 인플레이션 어떤 지불을 하고 있는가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일본인들이 얼마나 가난하게 살아가는지의 내용을 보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기사는 독일에서는 매달 인플레이션이 새로운 기록을 경신하고 있는 이 시기, 일본은 지난 4월 불과 물가 상승률 1.2%를 기록했다 전하며 이는 독일이 부러워할 만한 통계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1.2%면 사실 큰 부담이 되는 수치는 아닙니다. 그러나 일본은 이 1.2%라는 미니 인플레이션에도 불구하고 일본 시민들이 부담을 느끼고 있는 모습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이런 말도 안 되는 모습은 바로 일본이 가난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지난 30년 동안 임금 상승이 없었던 일본에서는 물가가 오르는 것에 지나치게 예민해하고 있는 것이죠. 신문은 이 미니 인플레이션이 아시아의 먼 나라 일본에게는 아주 큰 수치로 천국에서나 있을 법한 이 소식에는 여러 단점들이 존재하고 있다 지적하고 있습니다. 신문은 도쿄 북쪽에 거주하는 새 아이 엄마 마이코 타카하시를 밀착 취재한 로이터 통신의 보도 내용을 인용하고 있는데요. 신문은 그녀는 코로나 기간 살아가는 방법 몇 가지를 터득했다며 그것은 냉장고를 가능하면 적게 열고 전기를 절약하는 것이다 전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옷은 단지 세컨 핸드나 세일 제품을 구입하려 한다며 그녀의 가족이 가난한 것은 아니지만 가격은 오르고 있고 이에 따라 물가에 맞춰 살아야 한다 보도하고 있는데요. 즉 싸게 사는 법, 돈을 적게 지출하는 방법에 관심이 많은 현대 일본인들의 모습을 집중 조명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기사는 절약하는 일본인들의 모습을 전달하는 톤이 아닙니다. 빡빡하게 살아가는 일본인들의 모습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신문은 이를 증명하기 위해 이런 어머니의 모습이 특별한 것은 아니다. 최근 앙케이트 조사에 따르면 일본인 응답자 90% 이상이 앞으로 다가올 12개월 인플레이션을 염두에 두며 경제활동을 하고 있다는 내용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갈수록 더 많은 가정들이 그들의 자녀들을 학교 보낼 때 세컨 핸드 교복을 입게 하고 있고 토마토 케첩과 식료품은 가장 싼 것을 구매하고 있다 주장합니다.
또 기사는 나는 늘 어디에서 절약할 수 있을지 늘 생각한다는 타카하시의 말을 인용 보도하고 있습니다. 신문은 일본은 지난 2018년 후 처음으로 물가 상승률 1.2%를 기록했으며 이렇게 빠르게 물가가 올라간 적은 없었다. 이는 일본인들에게 아주 낯선 상황이다. 그리고 이는 먼 아시아 나라의 참사 같은 일이다. 신문은 보도하고 있습니다. 매체는 어떻게 지난 30년 동안 일본이 물가를 안정적으로 끌고 왔는지에 대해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농가 지원이 있었습니다. 기사는 2018년부터 쌀 농사를 짓는 농가에 매년 1헥타르당 프리미엄을 지급했으며 이와 같은 방식으로 밀, 유채, 소야 등 지원금이 있었다 밝히고 있습니다. 또한 자동차에서도 역시 정부로부터 구매 프리미엄이 존재했다 설명합니다. 그리고 지난 겨울 기름값이 상승했을 때 일본 정부는 정제사와 원유 수입 업체에 6억 유로를 지원, 물가가 전이되지 않도록 개입했다. 새로운 음료수가 개발되면 소득이 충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원금으로 이를 보충해줬다 밝히고도 있죠. 신문은 이런 식의 수많은 지원금들을 통해 일본 정부는 물가를 낮게 유지해왔다 설명합니다. 물론 한국도 이런 식으로 물가 안정화 대책을 내놓긴 합니다. 문제는 정도의 차이죠. 시장의 기능을 넘어 물가에 개입을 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지금 무한정으로 재정 정책을 통해 가격을 인위적으로 맞추고 있고 일본 중앙은행은 이런 정부를 지원하기 위해 국채를 매입하고 있는 건데요. 즉 돈을 찍어내 가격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일본은행의 통화정책 부분은 조금 후에 더 자세히 기사를 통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지난 5년 동안 물가는 총 1.5% 오른 것이 전부 다 매체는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가가 전혀 오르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신문은 지난 25년 동안 인플레이션 2%를 넘어선 기간은 1998년 아시아 금융위기, 2008년 세계 금융위기, 그리고 2004년 오일 가격 쇼크이다. 이 2%는 유럽에서는 단지 물가 목표일 뿐이다. 코로나 위기 기간 일본은 오히려 물가가 더 내려왔다 보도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저물가는 소비자에게는 천국과 같고 기업들 역시 인플레이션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러나 이런 일본의 경제 정책들은 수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있으며 지속 가능하지도 않다 비판하고 있습니다. 매체는 독일 같은 경우 인플레이션이 정부로부터 일본처럼 통제받지 않는다 전하며 가격과 임금이 상호 영향적이다 설명하고 있는데요. 인플레이션이 강하게 나타날수록 노조는 임금 상승을 요구하며 이에 따라 임금 역시 상승한다 밝히고 있습니다. 물론 일본에도 임금과 물가의 상관관계는 존재한다는 사실을 매체는 인정합니다. 그러나 일본은 물가가 낮게 유지되기에 임금 또한 올라가지 않고 있다. 오히려 임금은 1998년부터 지금까지 물가 상승에 따른 구매력 저하를 반영하면 12% 줄어들었다 매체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즉 일본 시민들의 삶은 실질적으로 가난해졌다는 것이죠. 매체는 이 저물가는 일본 정부의 거대한 재정 지출로 이루어지고 있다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는 세수 확보에도 어려움이 있으며 기업의 이익이 커지거나 임금이 상승하는 것도 아니다. 오로지 커지는 것은 부채뿐이다. 신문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매체는 1980년 일본 국민 총생산 47.8%였던 부채 비율이 현재 263%까지 올라왔다.
이렇게 부채 비율이 높은 나라는 전 세계에 없다. 재정 위기가 있었던 그리스 역시 불과 206%였다. 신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채는 국채 발행으로 유지되고 있으며 많은 부분을 일본 중앙은행이 매입하고 있다. 물론 유럽 중앙은행도 미국 연준도 모든 나라들이 사용하고 있는 통화 정책 중 하나이지만 그 어떤 나라도 일본처럼 지나치지 않다. 신문은 지적합니다. 참고로 중앙은행 자산은 시장에서 매입한 국채와 상장지수펀드, ETF 등의 위험자산 그리고 일반은행에 대출하면서 구성이 됩니다. 중앙은행은 국채 등을 사들이면서 돈을 공급하고 이런 통화량 확대 정책을 펴면서 경기를 부양하는데요. 이렇게 국채 매입을 하게 되면 총 자산이 늘어나게 됩니다. 일본 중앙은행이 2012년 아베 신조 총리의 경제정책인 아베노믹스를 지원하기 위해 금융 완화를 적극적으로 추진해 오면서 시중의 유동성 공급 등 국채 매입을 적극적으로 해왔습니다. 신문은 여기서 일본은행이 미국이나 유럽보다 더 많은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강조 언급합니다. 일본은 아베노믹스의 영향으로 일본 중앙은행격인 일본은행이 전세계 중앙은행 가운데 최대 규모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미 2019년 8월 말 기준 일본은행의 총 자산은 572조 7,190원 엔, 약 한화로 6,400조 원으로 집계되었었는데요. 당시 환율로 환산했을 때가 5조 3,030억 달러였습니다만 그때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의 자산은 3조 7,599억 달러였고요. 유럽 중앙은행은 5조 1,520억 달러를 기록했었죠. 일본 중앙은행의 자산이 미국과 유럽보다 더 많았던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일본은행의 자산은 더욱더 커져왔죠. 더욱더 논란이 된 것은 중앙은행의 주식 투자였습니다. 선진국 중에서 유일하게 중앙은행이 시장을 부양하기 위해 주식에 투자하는 나라가 일본입니다. 일본은행이 ETF를 처음 매입할 때는 4,500원 엔 상한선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큰 폭으로 늘어나기 시작했는데요. ETF 매입 상한액이 1조엔, 3조엔, 6조엔으로 급증했고요. 또 코로나 위기가 찾아오자 위기 탈출 명분으로 12조엔으로 대폭 늘렸습니다. 일본 중앙은행의 유동성 공급이 너무 심하다는 지적이 계속 나왔던 것은 바로 이런 답없는 일본의 통화 정책 때문입니다. 중앙은행이 독립적이기보다 일본 정부에 편향된 정책을 뒷받침만 하고 있었던 것이죠. 매체는 이런 이유로 일본은행은 국내 총생산 대비 123%의 자산을 가지고 있는 반면 미국은 단지 34%, 유럽은 58%일 뿐이다 전하고 있습니다. 즉 무한팽창한 일본은행의 보유 자산이 비대화되었다는 지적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일본은행은 계속해서 부지런히 유동성 공급을 하고 있다. 이런 식의 경제 정책들은 여러 아름답지 않는 부작용을 생산하고 있다. 중앙은행이 일본 정부의 과도한 채무를 파이낸싱하기 위해 이자를 0%대로 낮추고 있으며 이에 따라 자본 유출이 심화되고 있고 일본 투자가들은 더 높은 수익을 보장하는 외국에 투자하기를 더 좋아한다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다시 일본 통화 엔화의 가치를 하락시키는 계기가 됩니다. 물론 저금리 정책은 유럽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럼에도 엔화는 20년 기간 유로 대비 가치가 더욱더 하락했습니다. 매체는 2020년에 비해 엔화는 17%, 1990년에 비해 10% 하락했다 보도하고 있습니다. 신문은 특히 지나친 엔저 현상은 수출 시 이윤을 줄어들게 만드는 효과가 있다 지적하고 있는데요.
이는 일본이 수입 수출이 중요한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에서 자원이 없지만 원자재와 에너지를 수입, 가공해 다시 수출하는 제조 강국은 한국, 독일, 일본 정도인데요. 그러니까 일본도 우리처럼 천연 자원이 거의 없고 원료를 수입해서 물건을 만들어 팔고 있는 거죠. 엔화 가치를 떨어뜨리면 수출이 잘 되기도 합니다만 지금의 엔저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일본이 최근 7년 만에 대규모 무역 적자를 냈습니다. 수출로 벌어들이는 돈보다 수입으로 빠져나가는 돈이 훨씬 더 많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바로 에너지 가격 상승 때문이죠. 특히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원유, 원자재 가격 상승이 제어가 불가능한 상태인데요. 물론 이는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에너지 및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수입에 지불하는 돈이 수출로 벌어들이는 것보다 훨씬 많아졌죠. 그러나 최소 한국은 중앙은행이 이자를 선제적으로 올리면서 돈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고 있고요. 원화가 더 떨어지지 않고 있는 건데요. 지금 이런 상황에 중앙은행의 통화 정책이 엔저를 더 가파르게 만들고 수입 물가를 높여왔습니다. 그러자 인플레이션은 더 자극을 받고 또 물가를 안정화하기 위해 일본 정부는 보조금을 통해 물가를 낮춥니다. 이게 계속 빚이죠. 그리고 중앙은행은 또 자산을 매입하며 정부의 채무를 떠안습니다. 이런 악순환이 지금 계속 반복되는 수많은 부작용들이 속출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물가가 안 오르기로 유명한 일본인데요. 최근 생활 물가가 이렇게 줄줄이 뛰고 있는 것을 막을 수 없는 상태까지 온 겁니다. 전기세, 가스요금 등 일본의 물가는 본격적으로 오르고 있죠. 일본은 2022년 물가 상승률 2% 이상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임금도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만 물가가 더 큰 폭으로 뛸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단지 4월 물가 1.2%만 올랐을 뿐이고 2% 물가 상승을 예상할 뿐입니다만 일본의 인플레 공포는 최악입니다. 그만큼 일본이 적은 물가 인상에도 불편해할 만큼 가난하고 이를 극복할 내성이 없다는 겁니다. 가난한 일본이 돈을 찍어내며 버텨왔지만 이제 한계에 봉착하고 있는 것이죠. 아베노믹스의 청구서가 이제 돌아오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까지 독일어신문 읽어준 남자 독신남이었습니다.